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둠의 날개를 타고
저 좀 집중하고 싶어서 채팅창 올릴게요. 본방분들 죄송합니다.
조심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채팅이 많으면 좀 렉도 있고 멘탈도 상해가지고 채팅창 올리겠습니다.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그냥 방송 안 켜고 혼자 하는 것처럼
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하려고. 아, 오늘 롤하면은 좀 많이 버벅거려? 왜 그러지? 켜놓은 거 많이 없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흑마법 냄새가 나는
화면 많이 버벅거려요? 어? 밑에 피들 있다는데? 뭔 소리야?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왔다. 아. 이거 너네 어떻게 봤어? 이거 우리 팀도 다 못 본 건데.
어둠은 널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아, 이거 시청자분들이 가르쳐주셔가지고. 아, 다 온다, 다 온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아, 그래도, 인베, 그래도 좀 당하긴 했는데, 다행히 아무도 죽지 않고 끝났네요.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흑마법 냄새가 나는
채팅창 올리면 큰일 날 뻔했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으아, 고통스러워. 아, 초반에는 너무 고통스럽다.
퍼스트 블러드.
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팀 잘한다.
어둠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예뻐, 예뻐. 내가 이게 정화라서 이랩 싸움은 아마 질 것 같다. 그냥 일단 6렙 전까지 CS만 먹어야지.
악은 어디든지 숨어
아, 안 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당연히 떨리죠. 이거 이기면 다이아인데. 몇 년 만에 찍는 건데.
적을
저들은
아, 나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 아, 방송 끄고 할 때 안 이랬는데. 실수를 못 먹어. 저도 못 먹어. 설렁탕을 사는데 설렁탕을 먹지 못해.
어둠의 날개를 타고
공포! 야, 너무 아프다.
조심해.
아, 이거 bottom 초반에 아까 그거 인베 때문에 망해가지고. 아, 나 CS 아예 못 먹는데?
순,
채팅창 올려야겠어.
흑마법 냄새가 난다.
아, 나 죽겠다. <laughs> 살려주세요. 아, bottom 너무 고통스러워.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의 날개를 타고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순 눈으로 피의 정화를. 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어둠의 날개를 타고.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흑마법 냄새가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쟤네 싸웠어.
어둠의
쟤네 싸웠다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오늘 로또 사야 돼. 아, 씨발, 막하게 피드 안 와, 피드 안 와.
악은 어디든지
아버지. 아버지, 다이아를 계승 중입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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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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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쟤네 계속 싸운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
내가 이것만 이기면 다이아란 말이야. 와, 근데 진짜 초반에 시청자분들 그거 피들 패시브 본 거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인베 망했으면 쟤네 싸우지도 않았을 테고, 이거.
흑마법 냄새.
아, 나 지금 떨려가지고 말을 못하겠네. 아버지, 어머니, CS를 계승 중입니다. 저는 피들이 게임을 포기하더라도 열심히 파밍해서 후반 완기를 하는 그런 변이 될 거예요.
소환사 한 게임을 종
뭐야, 왜 이래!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어디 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논아! 아버지, 캐논 아버지, 피카츄 어디 갔어? 내 친구 피카츄. 피카츄 라이츄 바이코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자트 타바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
무고한 자들의
사실 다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맞아, 맞아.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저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잘하고 있어, 우리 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조심해.
Mid 밀래! 아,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아! 아! 저거 뭐야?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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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벽공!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나의 자유를 건들지 마! 이 씨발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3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자유라가 죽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아, 잠깐만. 잠깐만, 흥분을 가라앉히고. 템 사러 갔다 와야지.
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아, 그래, 그래, 그래. 미니맵! 볼 필요 없어. 아, 가릴 필요 없어. 미니맵 보라 그래. 기다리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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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마음껏 봐. 아, 기분 좋다.
어디든지
아, 내가 다이아다. 아, <laughs> 진짜, 씨. 내가 진짜 좀 초못했는데, 못 따라왔는데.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것.
거의 2년 만인가? 그래, 2년이야. 내가 롤을 시작하고, 내가 얼랭 정확히 기억해. 아직도 기억해. 800점까지 갔는데, 800점에서 금장 나는 데까지 1년 걸렸고, 금장에서 플래티넘 나는 데까지 정확히 1년 걸렸어.
어둠이 날개를
아, 여러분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여러분 저 먼저 갑니다.
큰 마법을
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정말 이거는 진짜 인간 승리야. 아, 처음에 딱 방송 켜가지고 여러분들이 피디들 패시브 봐주셔가지고 다 여러분 덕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저 먼저 갑니다. 아, 기분 진짜 좋다. 아, 제가 진짜 방송 켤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혹시나 방풀 당하면 어떡하지? 저격당해서 트롤 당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제 올바른 선택이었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러분, 저 갑니다. 가봐라! 이 씨발 공격! 칼렌즈! 와, 기분 좋아! 가라 피카츄! 으아! 아, 죄송. 방생.
맞아. 지금 기억나는 건데, 목구자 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들어. 너 나보고 다이아 못 찍는댔지? 개새끼야. 찍었다, 씨발놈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교수야, 나 죽어도 돼. 아, 나 죽어도 행복한 사람이에요.
적이 학살중
자, 자, 자. 희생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아주 감사합니다, 피들님. 아, 죽이세요! 차세요! 그렇지!
했습니다.
행복하다! 아, 좋아. 모든 게 끝났어. 모든 게 끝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제가 어제부터 열 몇 시간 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제 정확히 15시간 하고요. 오늘 정확히 5시간 했습니다.
악은 어디든지 숨어 있다.
아, 괜찮아요. 저도 돼요. 저도 돼요. 저 지금 두 판 이겨서 한 판만 더 이기면 돼요. 대세는 승승패패패죠. 아, 저도 돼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 즐거운 추석이에요. 저도 돼요. 아, 근데 진리가 없어요. 진리가 없습니다. 이거 저도 돼요. 아, 저도 돼요. 아, 저도 됩니다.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것.
아, 남자는 이런 걸로 울면 안 된다고. 알았어, 얘들아. 형, 눈물은 감출게. 저도 됩니다. 아, 지면 재밌죠? 지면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그죠? 재밌죠? 재밌죠? 해피, 해피 게임. 넥서스 피. 1400, 1200, 아, 1000원짜리 넥서스, 500원짜리 넥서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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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승리.
아, 한번 보자. 보자. 다이아로 변하는 거 한번 보자. 보자, 보자. 한번 보자. 아, 역시. 아, 씨. 아, 나 진짜 울 것 같아. 아, 진짜 울 것 같다고. 내가 이거 맨날 만에 자는 거야. 아, 나 진짜 울 것 같아. 아. 내가 그것도 내가 그것도 내가 봐봐, 여러분 봐보세요. 제가 이제 세살 다 이겼어요. 그거 제가 찾으면 다이아. 아, 너무 이뻐. 다이아 태워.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름다워. 반짝반짝거려. 아, 역시.
기분 너무 좋아. 아, 진짜.